국가의 권력은 결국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주권 역시도 시민으로부터 나옵니다. 결국 현명하신 부천 시민들의 선택을 겸허하게 받아들이는 자세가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부천 시민들의 현명한 선택과 판단이 또 들어서는 날이기도 합니다. 저는 시민 여러분들께서 아주 현명한 판단, 그리고 부천시의 새로운 미래에 대한 판단을 해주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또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부천시가 과거로의 회귀가 아니라 미래로의 선택을 하는 중요한 날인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부천시는 더 큰 부천시, 더 강한 부천시가 되리라 저는 감히 확신합니다. 부천 시민 여러분, 많은 지지와 성원 다시 한번 거듭 부탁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이거 나오는 거 아니야? 아, 그러면 동원초 우리 저 아이고 아이고. 예, 2차 투표하시면 됩니다. 2차 투표하셔야 돼요.
이젠 양꼬치 구이가 대세! 연하고 부드러운 양꼬치 구이를 드시고 싶다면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으로 고고! 전 세계 미식가들을 울린 양꼬치 구이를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에서 1만 원대로 즐기세요. 언제나 신선한 재료만을 선별, 고객들께 깔끔한 맛을 선사하는 곳, 연길 양고기 전문점. 주차장이 완비된 100여 평의 쾌적한 분위기에서 가족과 연인과 친구와 함께 단백질이 풍부해 건강식으로도 유명한 양꼬치 구이를 즐기세요. 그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그 맛. 생후 1년 미만의 랩만을 사용해 부드러운 육질이 가득. 1만 원대의 저렴한 가격으로 양꼬치 구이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연길 양고기 전문점. 언제나 최상의 맛과 품질, 고객 제일주의를 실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양꼬치 구이 외에도 양갈비, 연변냉면, 연변순대, 청도맥주 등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는 연길 양고기 전문점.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은 부천 북부역에서 50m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약 문의는 032-652-3363.